부셔버리겠습니다.
오, 막아냅니다. 자, 그리고 그대로
오, 야! 민모!
가라앉아 있고요.
네, 분위기가 조금씩 바뀌고 있습니다.
자, 뒤쪽 오, 감스트의 좋은 패스예요. 지는 어떤 의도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오, 채팅창 네
어우. 네, 많이 뛰었기 때문에 갈증을 참 느끼고 있는 감스트고요. 또 1대1 해도 돼요. 좋은 크로스!
올려줬어요.
아!
자, 또 돌아왔습니다. 아프리카 TV 슈퍼리그. 제가 지난 감스트 채널에서 진행했던 콘텐츠 감스트 FC에서 뛰고, 이번에는 감스트 채널에서 진행하는 콘텐츠랑은 이제 팀 구성이 좀 다른 아프리카 TV 축구 대회에 감스트 FC로 출전하게 됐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규정이 좀 달라서 선수 출신은 한 필드에 한 명만 뛸 수 있어요. 저는 선수 출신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유튜버 신분으로 참가를 했고, 저희 팀의 선수 출신은 제이풋볼과 SBS 해설위원 이주연 해설위원님, 이렇게 두 명이 선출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첫 경기를 했었는데 제가 그때 못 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는 첫 경기입니다. 그래서 한번 열심히 해볼 텐데 진심으로 제가 최선을 다해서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화이팅!
감스트FC의 동네 축구 고수 동고 선수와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제가 듣기로 이제 지난주에는 나오지 않으셨다고 알고 있고요.
아, 네, 맞습니다.
집에서 지켜보셨다고 알고 있는데 그래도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좀 오늘 좀 편하게 경기에 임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아, 저는 오히려 지난 경기를 뛰지 못해서 그 죄송한 마음에 오늘 더 죽기 살기로 뛸 마음이거든요.
본인이 오늘 경기에서 어떤 기여를 하겠다 구체적으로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일단 오늘 상대팀의 그 선수 출신이 풋돌이가 있잖아요.
아, 맞아요.
저희가 지난 경기 때도 풋돌이랑 마주쳤었는데 사실 그때는 풋돌이가 어떤 스타일로 나올지를 몰라서 좀 대응을 못했는데, 풋돌이가 어떤 스타일인지 그런 걸 이제 좀 알기 때문에 오늘은 풋돌이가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네, 저희가 그래서 승리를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경기 각오 들어보고 인터뷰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셔버리겠습니다.
오, <laughs> 네.
비 오니까 안 다치게, 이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 안 다치게.
자, 감스트FC 라인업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3-3 포메이션 감스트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코리아나바스 골키퍼 윌리안 한은성, 케빈 김범준, 민머 동고 양진엽, 전방에 제이풋볼 장원준, 감스트 선수가 오늘도 오른쪽 윙으로 출전을 합니다.
네, 지난주 이제 이스타와 했을 때 거의 동일한 라인업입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오늘은 동고 선수가 합류를 했기 때문에 동고가 이제 중원에 있고 감스트 선수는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이제 감톤이 오른쪽 측면에서 선발 출전이에요.
네, 자, 그리고 이에 맞서는 오늘 첫 번째 경기를 펼치는 니마이 FC 임성욱 감독입니다. 4-2-3 하나의 전형이고요. 이혜성 골키퍼, 안상민, 이찬희, 임동우, 정승빈의 수비라인, 풋돌이 김종혁, 조진세, 박민성, 진우, 황원준 선수가 선발 출전을 하게 됩니다.
네.
숲 오리지널 스포츠 콘텐츠 슈퍼리그 시즌3 매치데이 2 감스트FC와 니마이 FC의 전반전 출발을 했습니다. 자, 핑크색 유니폼이 니마이 FC고요. 검은색 유니폼이 감스트FC입니다. 조진세 쪽으로 한번 연결을 해줬는데요. 왼쪽으로 연결, 안상민 짧게 풋돌이가 굉장히 낮은 위치까지 내려와서 길게 전진을 시켜주었습니다.
자, 이런 전환 패스죠.
자, 헤더 뒤쪽으로 연결됐고요. 왼발!
오, 골대!
오호! 골대요! 첫 번째 슈팅, 그리고 아직 기회 살아있어요.
자, 그리고 세컨 볼도 있습니다.
오른발!
이야!
벗어났습니다.
지금 전환 패스를 했을 때 사실은 풋돌이가 전방으로 그냥 보내줬을 때 거기서부터 기회들이 계속해서 나왔었거든요.
지금도 정말 잘 벌려줬던 패스였고요. 터치도 상당히 깔끔했는데 이게 처음에 골대를 맞았습니다.
네.
자, 볼을 지켜냈고요. 감스 감독이 지금은 굉장히 낮은 위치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네. 천천히 이제 감스트 입장에서도, 감스트 팀 입장에서도 볼을 좀 소유를 하면서 본인들만의 경기 템포를 가져갈 필요가 있거든요.
네, 역시나 지난 이 득점왕 황원준 선수의 좋은 슛이었고, 결국 볼 탈취에 성공하는 니마이 FC고요.
자, 또 공간이 있죠.
황원준 볼을 지켜냈고 멀리서 한번 때려봤습니다. 왼쪽으로 살짝 벗어납니다.
오!
자, 중앙에서
그만큼 니마이도 정말 오늘 준비를 이번 대회 잘해왔다라는 증거죠.
네, 오, 지금 제이풋볼 빠져나왔어요.
오, 자, 제이풋볼!
오른쪽
아, 세컨 볼 있습니다. 오!
막아냈어요. 이혜성 골키퍼의 좋은 수비였습니다.
야, 지금 모처럼 올라와서 사실 뒷공간으로 침투하는 제이풋볼의 움직임 자체가 정말 좋았고요.
네, 이 지난 경기 이스타FC와의 선제골도 제이풋볼 선수의 오른쪽 움직임에서 득점이 만들어졌었잖아요. 감스.
자, 제이풋볼 좋은 패스.
그렇죠. 제이풋볼. 자, 뒤쪽에 감스트. Step over. 중앙 쪽 오른발.
자, 공간 있습니다.
어허, 정면이었습니다.
야.
양진엽 선수의 마무리였습니다.
야. 중계하다 보면은 사실 뭐 실수하는 경우도 많은데, 자, 일단
오, 조진세가 끊어냈어요. 그리고 왼쪽으로 풋돌이가 들어갑니다.
자, 사이드 공간 있습니다.
풋돌이 박스 안 들어왔어요.
오, 세컨 볼.
왼발 맞고 나왔어요.
이야.
뒤쪽에 선수가 없었습니다. 재빠르게 걷어내면서 또 한 번 위기를 넘기는 감스트FC입니다. 심판이 앙탈 부리면 안 봐줍니다. 자, 뒤쪽. 자, 동고.
근데 지금 니마이 선수가 특히 이제 왼쪽 풀백의 선수들이 감스트 선수는 그냥 터치를 잘 안 하고 있거든요.
네.
저희도 약간 처음에 감스트 감독에게 공간 좀 많이 줬다가 크로스 굉장히 많이 허용했었습니다.
오.
그러니까 이거 너무 쉽게 감스트 감독을 놔두면 안 돼요. 그냥 어떻게든 개인들의 능력으로 좀 풀어나갈 필요가 있어 보이는 감스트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왼쪽에서 이번엔 중앙 쪽으로, 오, 빠른 스피드를 활용했고요. 오른발 수비가 몸을 날려서 막아냅니다. 자, 그리고 그대로
오, 야!
감스트FC의 원더골! 전반 종료를 앞두고 민머 선수의 원더골이 터집니다.
야, 이거는 야, 저는 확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슈퍼리그에서 최고의 골 벌써 결정된 듯한 느낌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비가 오는 경기장의 특성을 완벽하게 활용한 민머의 중거리 한방.
자, 여기서 정말 기가 막힌 타이밍으로 자, 오늘 좋은 선방을 보여주고 있던 이혜성 골키퍼를 완벽하게 뚫어냈습니다.
네, 중거리에 대한 타이밍도 빨랐고 워낙 먼 거리였었기 때문에 이혜성 골키퍼도 슈팅을 설마 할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을 거예요. 여기에 또 비까지 와서 공이 좀 미끄럽다라는 특성까지, 아, 민머의 원더골 한방, 분위기가 감스트 쪽으로 넘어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니마이 FC 선수들 살짝 좀 분위기가 가라앉아 있고요.
네, 분위기가 조금씩 바뀌고 있습니다.
자, 뒤쪽 오, 감스트의 좋은 패스예요. 김범준.
자, 잘 돌아서고 있죠, 제이풋볼.
네, 제이풋볼. 아, 제이풋볼 개인기 툭 쳐놓고 그대로 올려줬습니다.
자, 굿크로스.
자, 그러면서 이렇게 전반전 20분의 시간이 모두 마무리가 됐습니다.
저한테 이렇게 붙거든요. 그래서 여기 공간이 많이 비어요. 그래서 제가 일로 뛰던가 아니면 원준이 형이 이 공간을 많이 활용하던가 아니면
감스트 선수는 후반전에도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 신안산대학교 풋살파크 비가 더욱더 빗줄기가 거세지고 있어요.
네, 약간 변수가 될 수가 있거든요.
네.
지금 실제로 약간 선수들이 하프타임에 쉬는 동안에 비가 더 내리기 시작해서 감스트 입장에서는 전반전에 중거리 슈팅 많았고 디마이는 계속해서 뒷공간 공략을 많이 했었는데 이러한 부분이 어떠한 변수로 작용이 될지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후반전 출발합니다. 비가 더욱더 거세지고 있고요.
자, 높은 위치까지 이제 센터백들이 전진을 하고 있죠.
동고 툭 쳐줬습니다. 제이풋볼. 오, 지금 손끝으로 쳐냈습니다.
오!
하지만 부심의 깃발이 먼저 올라가 있었습니다. 오른쪽. 오, 안쪽 넣어줬어요. 뒤로 흐릅니다.
오, 자, 뒤쪽!
자, 동고가 쫓아갔어요.
자, 살려냈어요.
동고 중앙 쪽에서 오, 한번 툭 쳐놓고 하지만 약간 길었어요.
자, 공간에서 아! 세컨 볼!
그리고 동고 선수의 마무리 슈팅까지 코너킥으로 이어지겠습니다.
네, 아, 후반전 초반은 확실히 감스트 FC가 분위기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네.
공격적인 기회들을 계속 만들고 슈팅에 대한 시도들도 많은데 최대한 지금 니마이 선수들도 박스 안쪽에서 밀집해서 위치를 하면서 슈팅에 대한 각도들을 잘 차단을 했었습니다.
장원준 선수가 내주고 지금 약간 드리블이 긴 상황에서 동고 선수의 왼발 마무리까지 서서히
전술 변화를 좀 다양하게 시도하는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러나 그것들이 감스트FC에는 잘 먹혀 들어가고 있어요.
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텐하흐는 먹히지 않았지만 감스트에서 감스트 감독의 이 전술 변화는 어떻게 먹힐지.
네. 왼쪽에서 중앙 쪽으로 살짝 잡았는데요.
자, 이야!
와, 원더골!
또 하나의 원더골! 장원준 선수의 득점!
장원준까지 중거리 슈팅으로 원더골!
지난 시즌 텐FC에서 뛰었던 장원준 감스트FC로 팀을 옮기고 감스트FC 소속으로 첫 득점을 기록하게 됩니다.
야, 오늘은 뭐 감스트FC가 정말 날 잡았습니다. 그냥 원더골들만 계속해서 기록을 하고 있고, 뭐 민머 선수의 전반전에 득점했었던 기록, 이 득점 자체가 대회 최고의 골이 될 것이다, 뭐 이렇게 예상을 했었는데, 아, 돌아서자마자 장원준 선수가 터닝 슈팅.
네. 와, 지금 터치도 깔끔했고요. 오른발 제대로 걸렸습니다.
네. 야, 이거는 뭐 과거에 이제 드록바 선수가 토트넘이랑 경기할 때 뭐 터닝골 이렇게 완벽하게 또 기록한 적도 있었거든요.
네.
최전방 공격수의 어떤 역할이 무엇인지.
자, 그리고 느린 화면이 지금 나가는 상황에서 한번 접었습니다.
어우, 자, 근데 기회 있죠? 기회 있죠?
황원준이에요. 황원준 오른발 막혔어요.
아, 세컨 볼!
세컨 볼 또 쳐요.
아!
니마이 FC가 분위기를 가져올 수 있는 득점에 실패합니다.
가는 감스트FC입니다.
동고 속도 살려요. 자, 뒤쪽에서 수비 먹히지 않았습니다. 오, 나이스 태클.
아.
이찬희 선수의 좋은 태클이었습니다.
야, 근데 양 팀의 수준이 정말 높네요.
네,
이미 뭐 카메라 감독님이 리플레이 잡아주고 뭐 그러는 사이에 또 공격을 이어가고 있고 공격이 또 전개가 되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쿠티뉴 선수까지 투입을 준비를 하면서 선수들 어떤 체력 분배까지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또 기회죠.
왼쪽 제이프볼 정면 세컨 볼에는 니마이 FC가 기다리고 있었고요.
아우, 세컨 볼. 네. 아, 근데 감스트 감독의 활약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그렇습니다. 감스트 감독이 있을 때 두 골이나 터지면서 감스트 감독은 지금 30분 정도 활약을 하고 꾸티뉴 선수와 교체 투입이 되겠습니다.
네, 감락골이 아니라 오늘은 감잇 두 골이었고, 아, 손흥민 선수가 옛날에 이제 A매치를 할 때 어린 선수들의 A매치 대표팀 데뷔를 조금 더 많이 뛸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전속력으로 달려와서 교체를 했었거든요.
네, 맞아요.
감스트 감독이 이걸 보고서 좀 인상이 깊었는지 쿠티뉴 선수에게 조금 더 기회를 주기 위해서 전력 질주를 통해서 교체에 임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하이라이트는 왜 저 장면을 <laughs> 보여주셨는지는 어떤 의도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채팅창 네, 다시 한번 제이풋볼 여유 있는 패스, 케빈의 슈팅 골대요!
어우, 네, 많이 뛰었기 때문에 갈증을 참 느끼고 있는 감스트고요. 또 공간입니다. 아, 골대!
기습적인 슈팅! 오, 그리고 자, 여기서 빠져나왔어요.
자, 마지막 기회 동고. 아,
하지만 그 전에 휘슬이 울렸네요.
네.
풋돌이 오른쪽 김재원 깔아찼습니다.
아우.
헤더 걷어냈습니다. 이주현 선수가 자, 중앙 장원준 잡아놓고요.
자, 또 공간이 장원준. 자, 공간으로 갑니다.
자, 빠르게 황원준 쪽이에요.
자, 아우.
하지만 코리아노 바스 빠르게 잡아냈습니다. 경기가 아무리 치열하다고 하더라도 이런 매너들은 우리 선수들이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어우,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터치 안 될 것 같으니까 발 뺐죠.
발을 뺐. 네. 동업자 정신까지 보여줬던 황원준. 자, 오른쪽이에요.
아, 패스 좋습니다.
자, 풋돌이에게 연결됐습니다.
자, 풋돌이 왼발이 아웃사이드로.
오!
이야!
이러면 경기 모릅니다.
모르죠. 황원준 선수의 만회골, 지난 대회 득점왕이 결국 첫 번째 경기에서 만회골을 터뜨립니다.
야, 황원준 선수가 패스 연결을 하고 박스로 침투해서 득점한 것도 정말 훌륭했지만 지금 풋돌이의 이 아웃사이드 패스 크로스를 오른발을 활용할 수가 없으니까 본인의 주발인 왼발을 활용하기 위해서 오른발 아웃사이드로 반박자 빠른 타이밍에 패스를 했거든요.
네, 그렇죠.
완벽한 침투, 풋돌이 완벽한 어시스트.
장원준이 완벽하게 마켜주고 있어요.
그런데 풋돌이가 뚫고 나옵니다.
그렇죠. 풋돌이 선수 사실 풋살로 또 다져진 이 능력이 있기 때문에요.
자, 공간 있죠?
오른쪽에서
또 1대1 해도 돼요. 좋은 크로스!
올려줬어요. 골!
아! 와!
이렇게 균형이 맞춰집니다.
아, 그런데 핸드볼이 선언이 된 것 같아요.
그러나 아하, 여기서 득점 이후에 핸드볼 그리고 옐로 카드까지 황원준 선수에게 주어졌습니다.
아,
자, 그리고 이렇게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자, 2024 슈퍼리그 시즌3 ZD스포츠와 함께하는 슈퍼리그 시즌3 A조 두 번째 경기 감스트FC와 니마이FC 굉장히 치열한 접전 끝에 감스트FC 원더골 두 방으로 2대1 승리, 이러면서 조 1위를 확정짓게 됐습니다.
네.
더 가까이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풋돌이 네, 여기서 올려주고 난 이후에
VAR도 있었고 황원준 선수에게 가는데 여기서 아!
아하, 지금 신의 손이 나왔네요.
<laughs> 마라도나 옛날에 제니트랑 슈퍼컵 할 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스콜스도 저렇게 핸드볼 한 적이 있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본인은 좀 알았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본인이 있을 때 골이 들어갔거든요.
일단은 좀 제가 봤을 때 골 먹힌 이유가 제가 빠지고 그다음에 제이풀볼이 빠져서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앞쪽에서 좀 소유하는 게 좀 부족했고 그다음에 또 제가 압박을 혼자 했기 때문에 예, 또 제가 빠져서 좀 한 골 먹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좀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아,
예.
맞아요. 근데 굉장히 압박도 열심히 해주셨는데 30분 정도로 뛰셨더라고요.
예.
체력적으로는 뭐 힘들지 않으세요?
좀 힘들었는데 아마 4강전에는 뭐 제가 선발 나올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때는 좀 풀타임 뛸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 좀 해봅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경기 좀 궁금한 요소가 후반전이 되면서 지금 원래 풀백이었었던 김범준 선수랑 윌리안 위치를 딱 바꿔냈었거든요.
예. 예.
그거는 어떤 부분에서의 전술 교체인지 이거는 감독님께서 생각을 하고 텐하흐에서 좀 영감을 받으셔서 지시를 하신 건가요?
그러니까 사실 이제 그 이범영 선수가 와서 지시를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현대축구에서 가장 좀 중요한 인버티드 풀백으로 해서 좌우 발을 바꿔가지고 좀 더 이제 김범주 선수가 오버래핑을 많이 하다 보니까 슈팅도 잘 쏘거든요.
그쵸.
근데 이제 오른발로 이렇게 그 발등으로 때리는 것보다 감아차기를 선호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바꾸지 않았나. 그리고 인스윙 크로스를 이용한 좀 크로스를 쓰려고 그렇게 바꾸지 않았나 그런 생각 좀 해봅니다. 예.
아, 오늘 그리고 두 골이나 원더골이 터졌어요. 뒤에서 지켜보시는 입장에서 정말 입이 떡 벌어지셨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마치 그 2004년 아테네 올림픽 때 그 저 민범 선수가 그 김정우 선수의 그런 슈팅을 좀 본 듯했고 발등에 잘 맞았다고 하더라고요.
완벽하게 맞았죠?
근데 제가 추구하는 게 자체가 오늘 우리가 좀 많이 뛰지 말고 저는 좀 뛰었지만 좀 라인을 내린 상태에서 볼을 점유하면 상대를 뛰게 만들자. 아무래도 비가 오고 볼터치가 쉽지 않기 때문에 그게 좀 잘 맞아 떨어져서 저희가 승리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리고 지금 감스트 감독님은 경기 전 인터뷰에도 그렇고 선수들에게 좀 공을 돌리는 모습들이 많은데 얼마 전에 인터뷰한 어떤 감독과는 다르게 굉장히 선수들에게 <laughs> 공을 많이 돌리십니다.
예. 그 추명보 감독이요?
<laughs> 네.
예. 저는 뭐 선수 탓을 하지 않고 선수들이 뛰었기 때문에 저는 뭐 한 3% 기여했다 생각하고 나머지 97%는 선수들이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하고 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1위를 확정을 지으셨는데 뭐 어떤 팀과 4강전 또는 결승전에서 맞붙게 되실지 뭐 이르긴 합니다만 좀 예상을 해보실 수 있으실까요?
예. 예. 저는 스타팀하고 스타FC 팀하고 4강에서 만나고 싶고 그냥 결승은 그냥 누가 올라와도 재밌지 않을까요?
오.
이스타가 올라올 것 같으세요? 아니면 니마이가 올라올 것 같으세요?
이스타는 못 올라올 것 같은데요.
<laughs> 저 저번 주에 뛰었었던 거 기억?
예. 이스타 팀이세요?
이스타로 뛰었었는데
한 골 막으셨던 또 헤더로.
예. 제가 선수인 줄 몰랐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원래 또 본업.
한 번 더 이범영 하면 화이팅 할게요. 네. 하나, 둘, 셋, 이범영!